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슬픈 사건이 무엇일까요? 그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린 사건입니다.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요, 예수님을 버린 사건이죠. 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린 사건이 바로 이 사무엘상에 나옵니다. 팔 장입니다. 팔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자, 팔 장 사 절과 오 절은 아주 중요한 구절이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끝에 이렇게 돼 있죠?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예, 그렇습니다. 사무엘상의 가장 중요한 사건이 바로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 사건입니다. 이 왕을 구한 사건은 하나님을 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삼백오십 년간의 사사시대가 앞에 있었죠? 삼백오십 년간의 사사시대에 불순종의 역사가 수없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사들이 등장하고, 이렇게 불순종의 역사가 수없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좋아졌냐? 아주 심각할 정도로 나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영적 상태가 가장 이렇게 안 좋았을 때, 가장 심각했을 때 그들이 한 일은 하나님을 공식적으로 버리는 일이었습니다. 본문은 지금 그 사건이 벌어지는 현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왕을 달라. 곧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 왕이 될 수는 없다. 우리는 하나님 말고 인간 왕을 원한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직접 통치를 거부합니다. 인간 왕에 의한 통치를 받겠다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무엘이 이 요구사항을 받고 나서 너무 당황스러웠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왕정 제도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들의 이 왕정 요구는 절대 즉흥적인 요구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왕을 달라. 이건 아주 신중히 결정된 것이었습니다. 워낙 중요한 안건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전에 했던 방법대로 모여서 깊이 생각하고 심사숙고하고 분석도 하고 토의도 하면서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그 결과가 왕 달라 그러자.
그러나 이 결론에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으니 그것은 이 결론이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죠. 이들이 정말 열심히 모여서 의논하고 토론했는데 왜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나는 결론에 이르렀을까? 그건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기도회보다는 사람들의 그 의견을 모으는 위원회에 더 열중을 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엔 이와 비슷한 잘못들이 반복이 됩니다. 사람들은 기도회보다는 위원회를 열어서 토론을 통해서 일을 결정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 위원회에서 결정한 일들이 하나님과 상관없게 되는 경우도 제법 많더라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와 같은 결정들이 대중들에게 환영을 받고 있는 이유는 뭐냐? 권위 있는 단체에서 나온 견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기도가 앞서지 않으면 이렇게 이스라엘처럼 토론회, 토론회만 열어서 얼마든지 하나님 뜻과는 전혀 다른 결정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혜다라고 말할 수도 있게 될 거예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기도회를 열었다면 과연 왕을 달라는 요구가 나올 수 있었을까? 단연코 없었을 겁니다. 기도 가운데서는 이런 결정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사실 개인적으로 이와 같은 실수를 경험한 적이 있을 겁니다. 야, 내가 만일 그때 그 어떤 내용을 두고 수많은 정보 수집이나 수차례 의논을 하기보다 내가 그때 간절한 기도를 먼저 충분히 했었더라면, 야, 내가 하나님의 뜻과는 맞지 않은 엉뚱한 결정을 내리지 않았을 텐데. 그런 경우가 제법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왕을 달라라는 이 요구는 아주 확고한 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올바르지 않은 요구사항이셨음을, 올바르지 않은 요구사항이었다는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고집하면 하나님은 야, 너 진짜 그거 해야 되겠냐? 응, 꼭 할 거예요! 그러면 하, 그럼 한번 마음대로 해봐라. 그렇게 허락하십니다. 왜? 그 시행착오를 통해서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도록 하시는 겁니다.
고집 피우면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저희에게 요구한 것을 주셨을지라도 그 영혼은 파리하게 하셨도다 라는 말씀처럼 그들이 집요하게 요구한 것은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이들의 영적 상태는 더 곤핍해졌다는 것을 알게 되죠. 자, 그런데 사실 이들이요, 모여가지고 의논한 것이, 모여서 의논한 게 무조건 문제였냐? 그건 아닙니다. 모여서 의논할 수 있죠. 또 사실 상당히 필요합니다. 문제가 된 건 모여서 의논한 내용이었습니다. 내용. 그들은 자기들이 겪고 있는 현재 고난의 원인을 찾아내려고 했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렇게 힘든 일이 벌어졌냐? 그런데 그 원인을 자신들의 불순종에서 찾은 것이 아니라, 아, 왕이 없어서 그런 거구나. 이렇게 외적 환경이나 시스템, 어떤 조직 차원에서 원인을 찾아내려고 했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의 문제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럼 그 문제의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지 않고 주변의 환경이나 시스템, 혹은 제도적 장치나 수단이나 방법, 이런 자기 밖에서 원인을 찾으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아주 어리석은 행동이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침체의 원인은요, 국가적 시스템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의 불순종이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침체 원인을 왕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외부적인 것에 외부에서 그 원인을 찾아내서 마침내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 보좌로부터 밀어내게 된 거예요. 우리 원인 찾았어요. 원인은 당신이었습니다. 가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새로운 왕을 주세요. 이 말은 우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걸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것은 전진이 아니라 후퇴였습니다. 신앙의 길이 아니라 인간적인 길이었죠. 그들은 최고의 길을 찾았다고 생각했겠지만 최고의 길은 역시 하나님뿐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길을 거절하는 이들의 모습이 조금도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아주 그 당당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강력하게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요구한 데에는 몇 가지 표면적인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사무엘이 자식 교육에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자식들이 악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는 빌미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아들이 이렇게 하고 있지 않냐. 당신은 나이 많아 늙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인간왕을 요구한 표면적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은요, 이렇게 주변 나라들을 봤어요. 이렇게. 주변 나라들을 보니까 그들과 같이 되고 싶다라는 바람이 올라왔습니다. 눈에 보이는 통치자, 눈에 보이는 국정운영, 눈에 보이는 전투지휘. 주변 나라를 보니까 그런 거예요. 왕이 그렇게 하더라는 겁니다. 이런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는 편안함이라는 것이 있는데 요걸 주변 나라들처럼 누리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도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편안함을 얻고 싶다. 그런데 이런 유혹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받은 특별한 유혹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종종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방법과 수단에 기대보려는 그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쉽게 빠지죠. 물론 그 유혹에 빠지면 반드시 후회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어쨌든 빠지기 쉬운 유혹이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이스라엘이 이렇게 왕을 구하는 과정에서요, 계속적으로 그들을 압박해온 게 있었습니다. 왕을 구하는 과정에서 그들을 계속적으로 압박해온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책임감이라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책임감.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개인적인 신앙의 책임감을 회피하고 싶었어요. 개인적인 신앙의 책임감이라는 게 뭡니까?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살아야 되는데, 아, 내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데, 아, 내가 하나님께 더 기도해야 되는데, 아, 내가 하나님과 말씀 생활을 더 잘해야 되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서의 개인적인 신앙의 책임감이잖아요. 요걸 피하고 싶었어요. 대신 그들은 자기들의 행복이 정부의 성격 혹은 왕 개인의 재능에 있다라고 이렇게 믿어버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주변 나라를 보니까 어, 진짜 그런 것 같아. 이제 이스라엘은요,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정부의 조직이나 성격 혹은 왕 개인의 재능에 의존해서 의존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린 우리 자신의 문제를 늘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힘이 들고 괴로우면요, 이런 어떤 개인적인 신앙의 책임감을 회피하고 싶어져요. 이때 기가 막히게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조직을 의지하거나 한 사람의 개인의 재능을 의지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제 어떤 봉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제가 어떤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엔 좋았는데 시간 지나니까 즐겁지가 않아요. 열정도 없습니다. 참여 횟수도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마음이 괴롭죠? 몸도 힘듭니다. 하, 어떻게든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회복해야 되겠는데 이 생각조차도 자기를 힘들게 만들어요. 연말이 되면.
이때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이 있습니다. 조직을 핑계대는 거예요. 하, 나는 교회학교 유치부하고는 안 맞아. 난 초등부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내년엔 초등부로 갈까? 난 미디어 선교부하고는 잘 안 맞아. 난 문서 선교부랑 잘 맞아. 내가 그래서 안 된 거야, 올해는. 지금의 내가 지금 이 부서에 있는데 허, 나랑은 너무 안 맞는 부서야. 부서를 옮기면 다 해결될 거야. 이게 부서랑 안 맞아서 그래요? 하나님하고 안 맞아서 그래요? 모르시는구나. <laughs> 모르시네. 부서랑 안 맞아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과 안 맞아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안 맞아서 그래요. 어떤 분은 그래요. 하, 내년엔 믿음부에 가게 해달라고 부탁해볼까? 하, 소망부에선 신앙의 발전이 없어. 뭐 소망부 계세요 혹시? 이분의 마음엔 왠지 좋은 부서에 가면 자기 신앙도 좋은 신앙이 된다고 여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신앙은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그게 좋은 신앙이지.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은 어느 부서 가서든 거기서 하나님께 순종하잖아요. 그러면서 좋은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역시 하나님 앞에 개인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이 조직을 핑계대면 그게 곧 사무엘상 팔 장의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기가 막힌 방법 두 번째가 한 사람의 개인의 재능에 의지하는 겁니다. 자, 이런 거예요. 하, 성결부 부장님은 성결해. 그래서 나도 그 부서 가면 성결해질 거야. 난 성질이 고약해. 하지만 온유부 부장님은 온유해. 나도 온유부 가면 온유해질 거야. 여러분, 성결부 부장님이 성결하고 온유부 부장님이 온유한 건 사실이겠지만 <laughs> 비웃으시네? <laughs> 그분들 영향 아래에서 신앙생활 한다고 내가 성결한 자매가 되고 온유한 형제로 변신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자기가 그렇게 변하지 못해도 그분들과 함께 교제하고 있으면 어떤 안도감이라는 게 있죠. 그 안도감. 이 안도감이 자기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지만 여전히 자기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는 글쎄요, 점점점이죠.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상태가 이와 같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개인적인 책임감을 회피하고 싶어서 정부의 조직이나 왕 개인의 재능에 의존하고 싶어진 겁니다. 그래서 왕정제도를 요구한 거다. 거기서 만족과 자부심을 느끼면서 안도의 삶을 살고 싶었는데 그러면 행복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러나 이것이 바로 그들이 가진 중대한 문제점이었다는 겁니다.
또한 이들이 요구한 왕정제도엔 결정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하나님을 위한 제도가 아니라 왕 개인에 대한 충성을 요구하는 제도였다라는 거예요. 자, 팔 장 십일 절 보십시오. 자, 왕정제도는 하나님을 위한 제도가 아니라 왕 자신에 대한 충성을 요구하는 제도였는데 십일 절부터 십팔, 십칠 절까지를 소개해주고 있어요. 제가 빠르게 읽을 겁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가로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취하여 그 병거와 말을 어거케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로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병거와 병거의 제구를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딸들을 취하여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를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의 제일 좋은 것을, 제일 좋은 것을 취하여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곡식과 포도원의 소산의 십분, 십일조를 취하여 자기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취하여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 양떼의 십분의 일을 취하리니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 요약하면 이러한 왕은 그들의 자식이나 땅을 빼앗아서 자기에게 봉사하게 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사역하게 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전쟁케 한다. 이게 왕의 제도라, 제도다. 얼마나 단점이 크냐. 만약 왕이 자존심이 강합니다. 그 자존심 때문에 버거운 전쟁을 무모하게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긴다라는 거예요. 왕이 사적인 욕심이 있습니다. 그 욕심 때문에 국가적인 전쟁을 치러야 되기도 하고 국가적인 사업을 강해야, 강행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군사들은 사울 왕의 그 개인의 엉뚱한 그 상황 판단과 질투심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게 돼요. 다윗을 쫓거라 세월과 국력까지를 낭비하게 됩니다. 결국 왕정제도의 문제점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왕 자신과 관련된 일들로 겪어야 될 고생들이 많을 거다라는 것을 지금 쫙 풀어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괴로운 일인 것이 틀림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점을 사무엘로부터 자세히 경고받았을 때에도 이들의 반응은 상당히 완고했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 십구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가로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예, 이들의 고집이죠. 이들의 고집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최고의 특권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하면서 대신 한심한 왕정제도를 채택하게 되죠.
그러나 이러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냥 왕정 제도가 아니라 보완된 왕정 제도를 주십니다. 참 자비하시죠? 그냥 주면 큰일 나는데 보완된 왕정 제도를 주십니다. 바로 예언자직과 제사장직을 더 분명하게 해주셨어요. 그건 주변 나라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왕과 예언자와 제사장은 협력 관계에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언자의 활동과 제사장의 활동에 의해 종전처럼 어떤 신정제도의 중요한 부분은 계속되도록 해주셨다는 얘기예요. 왕정제도 아래에서도 하나님을 올바로 섬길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왕정제도지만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신정 상태가 계속되도록 예언자직과 제사장직을 분명히 해주셨는데, 그래서 왕정 플러스 신정이다 해서 바로 이들의 새로운 제도를 신정왕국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신정왕국. 이 신정왕, 신정왕국 하에서도 왕은 하나님의 율법과 예언자의 소리를 듣도록 만들었는데, 이것을 잘 따른 왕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이었지만 선지자들에게 자문을 구하거나 선지자에게 책망을 듣고 회개하기도 했죠. 하지만 사울은 이 부분에서 실패했습니다. 이 부분이 안 되니까 어느 순간부터 점점점 잘못되어 간 겁니다. 들었으면 됐는데, 예언자의 소리와 하나님의 율법을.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첫 번째 왕이 사울 왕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무, 사울 왕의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궁금증이 먼저 생깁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결국은 불순종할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를 왕으로 세우셨을까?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사실 사울은 인간적으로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육체적으로 뛰어났죠? 겸손과 예의를 겸비한 사람이었습니다. 불의를 보면 분노할 줄도 알았고요. 도덕적 순수성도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왕이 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나 아무리 최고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왕이라 하더라도 그가 하나님을 배제했을 때는 철저하게 실패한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인간 왕의 한계라는 것이 있다. 그 한계를 교훈하시기 위해 최고의 조건을 갖춘 사람을 왕으로 쓰신 거예요.
당대의 최고의 조건을 갖춘 사람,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전도서 칠 장 팔 절엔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사울을 두고 하시는 말씀 같죠? 사울의 시작은 대단히 믿음직한 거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종말은 처참했죠. 이런 사울의 몰락은 단번에 된 게 아니에요. 소위 한 방에 무너진 건 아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몰락하는, 몰락까지 이르는 어떤 과정이라는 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몰락의 과정이. 우린 그 과정을 사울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울의 길. 사울의 길은 사울이라는 사람에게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어쩌면 성경 전체에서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교훈 중에 하나인데 우리에게 초심이라고 말하는 게 있어요. 초심. 이 초심을 잃어버리면 그것이 바로 사울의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사울의 길. 그것은 초심을 잃어버린 사람이 걷고 있는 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울은 굉장히 겸손했습니다. 하지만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서서히 어떤 과정을 통해서 처음과는 달라진 교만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갑자기 하루아침에 교만해진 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사울은 그런 과정에서 파멸에 이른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나면, 구원받고 처음 교제 나오면 형제자매님들이 다 위대해 보이죠. 혹은 천사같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분들 앞에 경솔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어, 이렇게 조심하고 싶고, 하여튼 이렇게 좀, 어, 좀 겸손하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요, 니나 나나 뭐 형제 자매인데. 그러고 나면 더 시간이 지나서 판단도 하고 비난도 합니다. 마치 그가 심각한 문제를 소유한 사람인 것처럼 몰아붙이고 그에 대해 누군가와 수군거리기도 해요. 사울의 길입니다. 교회 일꾼들과도 관련돼 있습니다.